반갑습니다, 인호씨. 네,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에요, 남순 씨.
오늘 룰에 대해서 인호씨가 좀 설명을 해줄래요?
네, 여러분들 솔로 남녀 BJ 4대4 폭탄 제거팀입니다. 남녀 BJ 8명 섭외했고 냉정하게 시작하자마자 30분 안에 남녀 1명씩 폭탄 제거합니다, 여러분들. 3라운드에서 마지막 둘둘이 남아요. 최종 커플한테는 제주도 숙박권과 데이트비, 항공권까지 모두 제공을 해요.
폭탄 됐어. 그러면 그래도 커플이야.
그래도 그쵸.
들어오세요. 남성분부터 들어오세요. 의자 가져와서 앉아줘.
와, 이제 겁나 오랜만이네.
의자 가져와서 딱 게스트 앉아줘.
아하.
많이 했지만, 공부를 많이 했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무소속 강은호입니다.
무소속 강은호.
아니 사이 뭐 그런 거 안 좋고 그런 거 없잖아요.
아이, 풀 건 풀었는데 대충 뭐 불난 집에 불 대충 끈 정도?
예.
<laughs> 은호가 나올 줄 몰랐어.
속은 시꺼멓지.
은호를 섭외를 할 수밖에 없었어.
무소속이가 바로 빼온 거지 뭐. 역시 아 이것도 능력이야. 킹스맨 할래?
아? 아, 드디어 잘생긴 애들이랑 놀 수 있나? 아, 존나 못생겼어요. 놀던 애들이.
아니, 여기서 그만.
도저히 여자를 만날 수가 없어. 돈 많고 인기 많은 뭐 못생겼어.
여기서 하지 마!
아이씨. 아.
오늘 봤을 때 밖에 괜찮아?
밖에 한 두 명 괜찮아요.
나는 근데 들었는데 나는 얘가 그 소개팅을 했던 거를 거기까지 파악을 못했었어.
나 많이 했어 소개팅.
은근히 많이 했어.
나 최군이 형 거도 내가 최초로 2번 나갔을걸?
아 진짜?
근데 문제 있는 거는 다 그때는 임자가 있었는데 오늘은 진짜 없대.
아, 맞지.
아 진짜 없어?
아, 그때도 없었어.
아 있었잖아.
임자가 아니라 여자들이 있었어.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남성분 들어오시기 바랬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
파키.
이렇게 딱 넷이 있으면 그건데? 둘 MC의 탈북 특집? 아,
내가 파키를 섭외한 이유를 좀 얘기를 하자면은, 소개팅은 얼마 전에 나갔잖아. 이제 연락은 하고 있다고 이제 들었는데 별개로 재미삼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연예인
안경은 어떻게 좀 벗어, 이거 계속 쓰고 있을까?
아, 이거 벗으면은 바뀌는데 어떡해?
응.
뭐야?
오늘은 조금 말투 좀 그냥 원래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아, 일단은 낄게.
맞지?
오케이.
그냥 그래도 밖에서 4명 여자 봤잖아요. 약간 좀 괜찮은 사람 있었는지.
있지.
또 나랑 똑같을 거야 아마.
은호는 2명이었어.
나 두 명.
역시 4명 킹스맨의 딱이다.
<laughs> 다 똑같아 사람 눈. 바퀴 같아 우리.
자, 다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야 오늘
아.
만식이
만식이 형이랑 자주 봤어.
최고의 주가를 또 달리고 있는, 요즘 여자들이 난리다.
맞지?
만식이는 요즘에 그래도 이런 거 안 나와도 인기 많은데 오늘 어떤 느낌으로 나온 거지?
네. 남순 형이 뭐 방송에 너 진짜 진짜로 이거 찐으로 해야 된다고 해서 아 저는 방송으로 못 하거든요 이런 거를.
아, 오늘만큼 진짜 리얼리티로 가겠다.
맞지?
아니 저는 원래 좀 리얼리티.
아, 최적화네 오늘.
또 이쪽으로 또 존나 친해. 또 이쪽으로 개 가까워.
네 이쪽은
맞아.
그럼 아, 맞아.
둘이 베프더라고.
둘이 친하고.
제대로 된 동네가 맞고 싶다는 거지.
아, 그 허리 잡지 말고.
이번에 친해진 거 아니야? 방송하다 막 낚시하고 막 이러다가?
그게 아니라 BJ 준비 전부터
아, 원래 알던 사이였어?
BJ 전부터 알았대.
원래 알던 얘 한 번째 옛날에 봤었는데 파퀴 저 BJ 데뷔하기 전에 기억도 안 나는데 우리 셋이 술 먹었었어.
아
그때 이렇게 인기였으면은 내가 술 아예 존나 제대로 먹었지.
그치.
아예
그럼
진짜
맞지, 맞지, 맞지.
파키한테 하나 물어볼게. 그때 대우랑 지금 대우랑 좀 다른 게 있나요?
그건 다른 사람인데?
근데 그 전에는 만식이 형도 아는 척 안 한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나도 하나 궁금한 게 만식아. 근데 왜 뜨고 나서 갑자기 합방했어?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밥을 먹자고 제가 3년 전부터 계속 했는데 실제로 밥 먹은 건 2번?
이 형이랑 카톡을 3년 동안 3번 했는데.
3년 동안 세 내 거잖아 개새끼야. 이 내 팬들을 알아. 이 새끼 연락 안 돼가지고 내가 이 은호 찾은 거.
내 발목에 모래주머니가 있었어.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다음 남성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중에서 제일 진지한 사람이 슈쿤이 형이야.
장가갈 수 있을까?
그건 모르지.
아. 오.
아, 받은 거.
아이.
와.
언제나 볼 수 있는 사람들 뭐야?
아, 이렇게 말. 아니, 이런 멘트 치면 안 돼. 언제나 볼 수 있는 사람들이지만 혹시 모르잖아. 그래도 감정을 가지고.
그치. 그리고 남자로 본 적 없잖아. 오늘만큼은 남자로 보면 달라질 수 있어.
아니 근데요, 제 생각에 이분들이 나를 제일 여자로 안 볼 것 같아요.
난 가능.
아, 근데 오늘 진짜 이쁘게 하고 왔어요 오늘.
진짜 오늘 열심히 신경 쓰고 왔거든요.
도아가 오늘 준비만 한 3시간 했대. 화장을 거의 신부 화장급. 거의 50만 원 그러니까 진짜 잘 보이려고.
펌핑돼서 그렇게 나랑 아까 티격태격했어?
지출에 비해 얻는 게 없는 조합이라 생각했나 봐.
근데 진짜 이 정도로 이제 봤으면은 다 커리어 있고.
그래. 이 정도면 결혼정보회사 가도 꽤 튀어높아.
맞아. 진짜로.
아, 재산 많지.
그때는 남자들.
왜 게스트 아니에요?
야, 너 참가자야, 참가자.
야, MC를 봐봐. 내가 뭐 해야 될 것 같아. 존나 말 못하는 새끼들. 아, 뭐라도 해줘야지. 누가 답답해. 벽 보고 있는 거 같아.
엄청 멋있는 분들인데 아니 이분들이 나를 여자로 안 볼 것 같아.
에이, 근데 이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 이게 자격지심이라고 하나? 도아 정도면 여자를 안 보는 남자가 어딨어?
다. 싹 가능.
자, 다음 여성분 들어오세요.
지렸다리.
와, 이분.
소매아님.
뉴페이스.
다 뉴페이스예요.
아니야, 저긴 구페이스.
아, 이런 거 하지 마.
아, 알았어.
이거 그분 아니야? 현직 와.
로드걸. 어제 처음 뵙지. 처음 뵙지.
주먹이 온다에서.
주먹이 온다에서. 나 실물 보고 깜짝 놀랐지.
나도.
아, 섭외해야 되겠다. 바로 다시 섭외를 했지.
진짜 남자들이 좋아하게 생긴 약간 그런 아나운서상?
청초한.
그치, 청초한. 그치.
요즘은 대세가 바뀌었어. 옛날엔 좀 성형미인상이었다면 요즘 살짝 청초한 이런.
아니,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
저도 이제 소개팅 온다고 해가지고 옷도 사고 머리도 하고 40만 원 정도 샀어요.
와.
와, 장난 진짜.
이거 여러분들 제가 본전 찾게 해줄게요 오늘.
아, 저 오늘 좀 마음에 드는 사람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진짜 우리 태닝 돼지 아니 최군님 빼고 다 처음 봬요.
근데 뭐 담요 안 드려도 되나?
아씨, 각 존나
때려줘.
아니 왜 다른 밥에
아, 죄송합니다.
자, 다음 참가자 들어오세요.
내가
자,
왜?
근데 아까 커피 시켰잖아.
하지 말라고.
커피를 안 들고 왔다고. 지금 정초하다. 어, 정초해. 서클렌즈 봐.
뭐 하는 거냐고 하지 말라고. 아니 입 막아.
자, 저는 아, 이거 또 누가 최고를 줄까 또 아니야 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채이 누나 뭐 못 엮여서 안 달란 남자 BJ들 넘쳐나 진짜.
치트키야, 치트키. 다 솔로들만 이렇게 섭외를 했네. 근데 아니.
뭐야?
나 나오고.
어디서 부부젤라 보냐.
원래 누나는 컨셉 이런 컨셉이야 실제로. 옷도 이렇게 좀 약간 노출도 잘 안 하고.
그치. 선비 중에 선비야.
누나가 옛날 GR이었잖아.
네네네.
G가 뭐야?
GR이 뭐야?
GR이 뭐야?
그만큼 몸매가 좋다고.
아, G드래곤.
너 G야?
어?
나 마음 바뀌었어. 가능.
단체 상렬쇼 맞죠 오늘?
야, 같이 욕하고 이봐! 그 뭐야, 누나 좀 호감 가는 사람 있어?
아, 저는 근데
그래, 잘 되면 좋을 것 같다.
아, 일단
아니.
여기 보면
일단 다 처음 봐가지고.
아, 실제로 처음 봤어?
아니요.
그냥
컨셉이잖아요.
그런 건 아니지. 며칠 전에 맥킴님이 소개팅 나와서 나도 나가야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는 아니지?
제가 누구예요?
좋아. 오.
아, 저 진짜 몰라가지고.
아니 요즘 또 그 만차 체이킴 그 팬분들 많아서.
아, 많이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여기 점이 있어.
이거 검버섯 같은데?
자, 그만하라고. 자, 다음 들어오세요. 자, 유선희님. 자, 게임 BJ고, 자, 합방도 잘 안 하고.
그만 물어봐줘. 기존에 우리 BJ들 중에 가장 좀 재밌다고 생각하는 BJ 있는지.
BJ 중.
파퀴?
오.
8명 다 된 거죠?
다 된 거예요. 이 멤버입니다.
일단 중요한 건 룰은 여러분들 여기서 한 커플은 탈락이 무조건 됩니다.
퍼스트 킬 첫인상 고정 픽으로 여성분 나와주세요. 자, 남성분들은 알아서 나오시면 됩니다.
아, 가슴 설렌다. 씨.
야, 진짜.
아, 근데 되게 유쾌하시다.
둘이서 밖이랑 쌍욕하고 욕하면서 갑자기.
죽고 싶어?
시작. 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다음.
아, 잠시만요. 지금 탈락시키면 되나요?
그만하라고.
오! 얘 진짜 세다.
씨발 씨발.
오케이.
아, 눈빛이 바람 난 것 같아 나한테. 아니, 형, 내가 바람 핀 사람 쳐다보고.
시작. 오케이.
오, 진짜 설레.
자, 자, 앉으세요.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 예.
자, 시작.
1, 2, 3. 아, 나, 아니.
아, 죄송해요.
아하. 오케이, 여기까지.
자, 여자는 고정픽이고 남성분들만 계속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자, 시작.
오, 이거 달달하다.
준비 시작.
왜 웃는 거야?
자, 어? 자, 아, 이런 반칙.
아, 이런 거 반칙 아닙니까?
오케이. 나 대신에 전혀.
아. 주세요. 시작.
2.
오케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어.
준비. 시작.
컨텐츠 괜찮네.
4, 5. 오케이. 왜냐면 이게 자기만의 매력의 필일 수도 있어.
오케이. 자, 준비. 시작. 너무 설레. 이런 느낌이지. 자, 준비 시작.
2, 3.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자.
2, 3, 4.
오케이. 자, 준비 시작.
4, 5. 오케이.
좋아서
좋았어요.
그러면 매너 좋아. 시작. 오케이. 5초. 시작.
2,
나올 것만 같은 사람인데.
오케이. 오케이. 시작.
4, 5.
자, 오케이.
피식피식.
자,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아, 아니.
준비 시작.
1,
2, 이것도 이거 호감일 수도 있어.
3, 4.
유머 있는 남자. 자, 이제 다 눈빛 교환 끝났습니다.
다 눈빛 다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맞아.
바로 컷이에요 그러면?
바로 First kill입니다.
바로 이제
First kill.
와, 이거 무섭다. 바로 가는 거.
자, 앞에 다 하나씩 드릴게요.
이 사람이 폭탄이다 하는 사람 뒤에 가서 폭탄 팻말 들어주시면 돼요. 여성분들 선택해 주세요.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글라스 내려주시고요.
네, 벗어주시면 되고요.
눈 감고 뒤로 가주세요.
이 여성분들 앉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마지막.
자, 눈 감으세요, 여성분들. 오케이.
오케이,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내려주시면 되고 자리에 들어가시고 앉으세요. 자, 일단 이렇게 돼서 첫 번째 퍼스트 킬 탈락 커플이 나왔습니다.
탈락 커플이
난 좀 약간 막간으로 나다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내가 탈락된 것 같다.
이게 뭔 자신감이야?
책이는 뭐예요?
어? 내가 왜 탈락돼?
자, 오케이.
<laughs>
자, 발표하겠습니다. 남자는 강만식입니다.
어? 진짜?
여성 첫 번째 탈락자는 이채이님 나와주세요.
자, 이채이님입니다. 그래도 커플 되신 거예요?
일단 예, 강제 커플인 거예요.
근데 저 지금 탈락된 거예요?
네.
야, 나만 너 살렸어! 나만 너 살렸다고!
아니, 아까부터 너무 열받아가지고 한마디 하고 싶었는데 컨셉을 자꾸 파괴하는 정신새끼가
자. 커플은 강제 커플 되신 거예요.
아, 네네네.
둘이 커플이야. 강제 커플이 되긴 했는데 솔직히 상대방이 나보다 급이 떨어지는 것 같다. 눈 감으시고요. 든 상태 눈 뜨시라고요.
아니, 아줌마. 아니, 아줌마.
너무 좋아.
솔직히 내가 왜 폭탄이 됐는지 이해가 안 간다. 어? 오. 폭탄 될 줄 알았어요?
응. 그래서 불렀잖아, 이 신탱아.
빼빼로 게임만은 하고 가고 싶다. 눈 감으시고.
눈 감으시고.
아, 이 사람이랑?
그렇죠.
하나,
둘, 셋. 눈 뜨세요. 자, 성사 안 됐습니다. 와.
이제
아줌마랑 해서 뭐예요?
아니, 저는 아줌마가 아니라 여기 있는 분이랑 아, 이분이랑?
아니에요. 네, 이분이랑.
아,
아니 저거네.
몰랐어.
자, 오케이.
일단 예, 첫 번째 퍼스트 킬.
벌금 5만 원씩 준비하신 거.
아니, 좀 열받아요.
네, 5만 원 네.
저도 샵 갔다 왔고. 그런데 왜 돈까지 뺏어가는
그럼 그 샵으로 그냥 가서 돈 더 드릴 테니까 어디 가라오케
5만 원.
아무튼
그리고 나갈 때는 서로 손잡고 웃으면서 나가는 거죠.
아.
커플이니까.
아, 재밌었습니다.
둘이 그냥 그냥 가. 자, 예, 꺼지세요.
야, 너 어울린다.
어울리는데 근데?
키 차이 좋은데?
오.
아니, 저 얼굴이 안 나와요.
가자고요.
얼굴이 안 나온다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야, 저 커플 나이 합치면 70살이야.
아니.